일단은 매 앨범을 낼 때마다 떨리고 설레는 거는 늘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설레기도 하고 또 우리 러브 여러분들, 팬 여러분들께서 또 좋아해 주실까라는 기대감도 들고요. 이번에 활동도 정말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백호 씨도 한 말씀 해주세요.
네, 이제 저희가 뭐 매 앨범이 그렇지만 뭐 항상 최대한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좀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앨범도 저희 멤버들끼리 되게 만족스러운 앨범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앨범을 처음으로 선보이는 자리라서 되게 많이 뭐 떨리기도 하고요, 설레기도 하고요. 네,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뭐 이제 저희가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면서 이제 트램폴린을 사용하면서 이제 그 씬이 있어요.
네.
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무서워해가지고 이제 높게 뛰어야 되는데 제가 잘 못 뛰었어요.
네. 네.
네, 트램폴린 이제 잘 못 뛰었는데 이제 반대로 이제 백호가 트램폴린에서 너무 잘 뛰고 너무 잘 일어나서 이제 뮤비 현장에서 호뚜기라는 별명을 네, 얻었어요.
트램펄린에서요? 네. 네.
네.
<laughs> 네. 호뚜기.
네.
별명 마음에 들어요?
아, 네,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네. 그리고 또 어떤 에피소드 있을까요?
네. 그렇게 뮤직비디오도 일단 재밌게 찍었고요. 작업하는 과정에서도
네.
저는 되게 인상이 깊었던 게 뭐 물론 각자 멤버들이 다들 정말 열심히 다 했지만 렌 솔로곡 작업을 할 때 렌이 정말 열정적으로 네, 작업을 잘 참여를 했어요.
네.
근데 저는 그 모습이 너무 인상 깊었어요.
네.
네,
열정적으로 참여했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, 렌 씨?
제가 하루에 진짜 전화를 계속 했었거든요. 그 동호랑 그리고 그 프로듀서 범주 형께 계속 전화를 해가지고 이 부분이 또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다.
네. 네.
또 이 부분은 또 어땠으면 좋겠다. 계속 그렇게 전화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의견을 조금 많이 그렇게 냈던 것
의견 개진을 하셨군요.
맞아요.
같습니다.
그래서 아마 저 이 앨범들 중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작업을 계속한 곡이에요, 그게.
네. 그만.